모지님, 제가 말이죠. 슬픈 소식이 하나 있어요. 제가 바로 어제죠. 어제 장염에 걸렸어요. 음. 마음이 너무 아픈데 제가 멤버들이랑 또 웃으면서 또 이렇게 하니까 좀 살아난 것 같아요. 그래서 빨리 녹화하고 또 집에 가서 좀 쉬면 곧 크리스마스인데 맛있는 것도 못 먹을 수도 있어요. 빨리 나와야 돼. 지금 저희 <laughs> 시간이 하루밖에 없거든요. 그래서 내일 크리스마스 이브인데 빨리 내일 낳고 크리스마스 때 맛있는 걸 먹는 게 제 목표입니다. 마음이 아파. 이거 방송을 크리스마스는 하잖아요. 그래서 제 크리스마스 네일을 한, 한 달 정도 일찍 했나? 이 주 정도 일찍 했나 그랬는데 오늘 드디어 이거를 써먹을 날이 왔습니다. 그 루돌프를 써먹, 써먹을 날이 왔습니다. 그래서 가지자 보신 모든 분들 메리 크리스마스 하셨으면 좋겠고요. Happy New Year입니다. Merry Christmas!